지난 이천구 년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 첫 발을 내디딘 애터미는 소비자 중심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출하며 창립 이후 지금까지 십 년 동안 단 한 걸음의 후퇴 없이 정상을 향해 질주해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래 애터미의 회원 등록수는 사 년 만에 스물다섯 배 이상 늘어난 이후에도 증가세를 꾸준히 하며 이천십구 년 오백만 회원의 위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오십 퍼센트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내세우며 국내 토종 네트워크 마케팅 일 위라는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유통의 본질에 충실하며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가치를 지향하고 있는 애터미는 고객의 성공을 제일의 경영 목표로 여기고 있습니다. 국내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 최고의 히트 상품인 헤모힘은 제일 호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오 년 연속 천억 원 이상의 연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이천십칠 년 구월 출시 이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단품 기준 사백팔십만 개가 판매되며 천육백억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연간 약 삼천만 개가 판매되는 칫솔과 누적 판매량 일억 개 이상을 기록한 치약 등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는 사백여 종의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애터미는 미국, 일본, 캐나다, 대만, 태국, 호주, 러시아 등 열세 개 해외 법인과 오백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global 유통기업으로 성장하였으며, 국내 다단계 유통기업으로는 최초로 칠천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였습니다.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지에스지에스 전략 아래 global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는 애터미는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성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애터미의 해외 매출액은 오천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애터미라고 쓰여진 에이포 용지를 간판으로 사용하던 서울 사당동의 허름한 사무실에서부터 시작한 애터미는 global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는 모든 임직원들과 회원들의 염원을 담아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교통의 허브인 충남 공주시로 터전을 옮겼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현 부지를 매입함으로써 사옥 및 연수시설 신축의 첫발을 내딛고 지난 사 년여간의 건축 과정을 거치며 이천십구 년 사월 충남 공주시의 신사옥을 완공하였습니다.
공주의 청정한 숲속에 건설된 신사옥은 좋은 환경 속에서 직원들이 창의적인 생각을 업무에 더 많이 녹여낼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 프로젝트에 따라 유연하게 최적의 팀을 구성하여 진행되는 애터미의 업무 방식에 맞춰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직원들의 업무 효율과 창의성을 실현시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졌으며 업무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수영장, 헬스장, 커피숍 등의 편의시설들을 갖추었습니다. 신사옥에 위치한 천오백 석 규모의 드림홀에서 매주 열리는 세미나로 인하여 연 십만 명 이상의 회원들이 공주를 방문하게 되어 공주 지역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애터미는 새로운 비즈니스 플랫폼을 제공하여 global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는 경영 목표를 실현할 것입니다. global 유통기업으로 초석을 다져왔던 지난 십 년, 신사옥에서 새롭게 시작될 앞으로의 백 년, 애터미는 새로운 공간인 애터미 파크에서 회원들과 임직원, 협력업체들이 모두 함께 발전을 이루어 global 초일류 유통기업, 백 년 기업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애터미는 도전과 혁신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이며 고객의 성공적인 삶의 동반자로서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